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 부엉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칩입니다. 오늘은 저를 소개하려고 미니어처가 아니고 액체괴물이 아니고 그냥 제가 소개글로 올리는 거고요. 친구들이 같이 아파트에 사는
동생들.
동생들이랑 같이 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안 가.
네, 죄송합니다. 누가 갑자기 와갖고 다시 해드릴게요. 저는 이름이 리스몰인데 이름 변경 한도를 초과를 해갖고 3달 뒤에 바꿀 수 있어요.
구독했는데.
이분 말고 밑으로 내려가다 보시면 여기 미니칩이라고 있을 거예요.
이제 새로.
여기 들어가시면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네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2명밖에 없거든, 3명밖에 없거든요.
이제 이거 영상 올릴게.
이제 영상 올릴 건데 제가 미니칩이라고 프로필로라도 대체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액체괴물이랑 미니어처로 만나뵐 건데요.
액체괴물.
소개글 같은 것도 올려줄 거고, 소개글 같은 것도 올려줄 거니까, 드릴 거니까 잘 봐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언니가 직접 만든
그리고 이뱅을 열 거예요. 구독자 수 늘리기를 위한 이뱅.
와, 허니버터칩 아까 어디 갔어?
아니, 통통이야.
아, 허니버터칩.
제가 여러분 구독자 그거 선착순 10명에게 이거 허니통통을 보내드릴게요. 구독하고 밑에 댓글에 저 구독했어요 이렇게 날리시고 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바로
댓글. 있잖아요. 만약에 언니가 이거를 안 걸렸다고 해도 언니 구독 풀지 말고 싫어요도 누르지 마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악플 달지 마세요.
이뱅을 하는데 밑에 톡디랑 구독했다고 말을 하시면 추첨 그거 해갖고 추첨을 해갖고 이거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허니통통.
추첨을 하는데 그거는 카카오 스토리 뽑는 번호 그거 있잖아요. 그걸로 뽑을 건데, 근데 저는 그게 번호 순으로 할 게 아니고 종이에다가 이름을 써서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뽑고 싶은 대로 뽑는 게 아니에요.
내 얼굴 짜잔.
뽑고 싶어서 뽑는 게 아니, 이 사람을 뽑아야겠다 해서 뽑는 게 아니고 완전히 섞어서 할 거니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허니통통을 꼭 보내드릴 거고요.
주소.
우리가 그냥 한 바퀴를 돌아서라도 꼭 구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소개글과 구독자 수 늘리기 위한 이뱅이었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부엉이가 말해요.
소가.
소가.
아니, 그거.
소다. 아, 성의글. 양식도 적어주세요. 양식도.
나이랑 이름은 안 밝히셔도 되고, 만약에 유튜브계에 활동하시는 분이면 이름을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여부도 돼요. 좋아요 여부도. 네, 이거 허니버터칩 냄새 진짜 완전 많이 나고 먹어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희 쪽에, 네, 저희 쪽에 너무 많이 팔더라고요.
유명해요.
귀엽잖아요.
네, 언니, 우리 차는 지역 말하면 안 되겠지? 알겠어.
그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거나 마찬가지여가지고.
<laughs> 호호호, 호호호호, 미친.
호호.
<laughs>
하여튼 이렇게 입행을 할 거고요. 지금까지 소개글이랑 구독자 늘리기 위한 입행이었고요.
와, 맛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영상을 못 보시더라도 가끔가다 미니칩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영상 들어가가지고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먹네.
그러면
아삭아삭 소리.
안녕히 계세요.